컴퓨터 수리 전문 컴수리 존입니다. 집에서 아이들이 사용하고 있는데 화면이 안 나오는 증상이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는 출장 가서 직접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동영상을 보시고 흔들어 보곤 하는데 가능성이 있습니다. 컴퓨터 덮개를 열고 메인보드 애즈락 B75MDGS에 꼽힌 부품들을 3개 누르면서 살짝 흔들어 봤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해결되지 않아서 power supply ZM600 내에도 테스터기를 연결했지만 전압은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원인이 뭘까요? 고장이라고 판단하기 전에 클리닝을 해봅니다. 메모리 DDR3 1666 8GB와 그래픽카드 라디온 HD 7800 시리즈 등 탈착해서 지우개로 닦아서 다시 장착했습니다. CPU 쿨러에도 당연히 써멀 그리스를 재도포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메인보드 애즈락 B75MDGS 고장으로 결론 났습니다. 바로 탈착하고 현장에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항상 부품은 여유롭게 준비해서 출장 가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가능합니다. 내부가 텅 비어 보이죠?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차량에서 중고 메인보드 바이오스타 H61M HV를 가져왔습니다. 칩이 다르긴 하지만 호환성은 맞아 사용이 가능합니다. 조금은 사이즈가 작아 보이죠? 그렇다고 기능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각 케이블을 모두 연결하고 정리했습니다. 전원을 켰더니 화면이 안 나오는 증상은 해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팅이 되지 않고 자동 복구가 뜹니다. 고급 옵션을 이용해 복구도 시도해봤지만 전혀 안됩니다. 자료가 있다면 백업부터 진행했겠지만 싹 밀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시 윈도우 10으로 설치해드렸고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인터넷은 빠릿빠릿하게 열렸고 다른 기능도 잘 작동합니다. 현장에서 해결해드렸습니다. 메인보드 고장도 현장에서 교체해주는 곳 보셨나요? 지금까지 컴퓨터 수리 전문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